안녕하세요. 5월 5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유난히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어린이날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의 귀한 자녀들을 꼭 안아주시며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마음껏 웃으며 행복해하는 오늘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레위기 5장인데요. 5절과 6절 그리고 17절부터 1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이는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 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아멘. 레위기 5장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중 속죄제와 속건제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13절까지는 속죄제를, 14절부터 19절까지는 속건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속죄제와 이 속건제의 차이점과 그 의미를 살펴보고 제사를 드릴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몇 가지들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속죄제는 하나님께로부터 죄사함을 받기 위해 드리는 제사입니다. 모든 제사가 죄사함을 위해 드리는 것이지만 특별히 속죄제는 이름에서도 나와 있듯이 죄를 속하기 위해 반드시 드려야 하는 의무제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 날 이 제사를 드렸습니다. 속죄제의 제물은 죄를 범한 사람의 직책에 따라 달랐고 만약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의 경우에는 작은 새나 곡식의 고운 가루로도 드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만큼 속죄에 있어서는 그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다는 뜻이었죠. 그럼 속건제는 무엇일까요? 속건제는 하나님의 성물이나 계명을 범하였을 때 또는 이웃에 대하여 범죄하였을 때 드리는 제사인데 특별히 제물의 5분의 1을 더하여 보상하는 제사였습니다. 속죄제나 속건제는 모두 죄 사함을 받기 위해 드리는 제사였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었던 것으로 보이지만 속죄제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계명과 관련된 범죄에 더 중점을 두었다면 속건제는 하나님의 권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서 벌어지는 범죄까지 더 포괄적으로 다룬다는 점에 차이가 있고, 특히 속건제는 다른 제사들에 비해서 배상의 성격이 더 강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제사를 드릴 때 기억해야 할 몇 가지 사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부지 중에 지은 죄라 할지라도 죄의 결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레위기 5장을 읽으면서 유난히 눈에 띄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부지중에라는 단어인데요. 무려 5번이나 반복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지중에 범죄하였다가 깨닫게 되면 허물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르고 지은 죄는 괜찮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5장 2절과 17절에 이와 관련된 설명이 있는데 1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아멘. 내가 알지 못했다 하더라도 죄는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만 보면 하나님이 너무 무서운 분이 아니신가 하는 생각이 드시지 않으세요? 이것은 죄에 대해 엄중하신 하나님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하나님의 마음으로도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몰랐다는 것은 면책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의 계명으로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혹시 나는 성경에서 내 문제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본 적이 없어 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문제를 일일이 다 기록하지는 않았지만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죄를 멀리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죄를 깨닫게 되었을 때는 구체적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5절입니다. 이 중 하나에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죄를 고백할 때에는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나의 죄를 알고 있지만 내 입으로 다시 고백하고 귀로 듣는 일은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고백하게 하시는 것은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나의 죄를 한 번 더 자각함으로써 반복하지 않도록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내뱉는 회개의 말이 아니라 상한 심령을 가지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5분의 1을 더하여 내는 속건제의 배상제도는 진정한 화해와 용서를 의미합니다. 속죄제를 통해 죄사함을 받을 수도 있는데 속건제를 통해서 배상을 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에 온전한 화해와 용서를 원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가끔 매스컴을 통해서 진정한 사과 없이 그저 돈으로 배상만 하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가 있지 않습니까? 분명 배상은 했지만 용서가 잘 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시인하고 이웃에게 더하여 배상함으로써 진정한 화해를 요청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피해를 입은 사람도 상대방을 더 이상 미워하지 말고 용서해주게 하신 것이죠. 분명 죄의 대가는 가볍지 않습니다. 진심을 다해 용서를 구하고 또한 기꺼이 받아줌으로써 아름다운 화해와 평화가 넘쳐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속죄제와 속건제를 통해 범죄에 대한 우리의 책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의 온전한 대속하심으로 더 이상 이런 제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절대로 구원은 공짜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대신 고통스러운 죄의 값을 치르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감사하는 복된 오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속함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용서함을 받은 자로서 이제는 우리도 우리 주변에 다른 사람을 기꺼이 용서해주고 받아주고 화해하며 평화를 이루는 그런 주의 자녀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